네, 안녕하세요. JUNGMIN입니다. 오늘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이고요. 건대입구 쪽에서 약속이 있어서 오늘 그쪽으로 약속 해결하러 오늘 지금 가고 있고요. 어, 좀 복잡하네. 음, 이제 차 보인다. 어. 내일부터 날씨가 풀린다고 합니다. 이제 겨울이 다 가니까 겨울 모자 좀 쓰고 나왔습니다. 지금 하나도 안 춥고요. 손만 시린 정도? 오늘 나이트 끝나고 잠을 안 잤어요. 오늘 일단 처음에 이제 퇴근하고 운동하고 밥 먹으니까 졸음이 싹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힘들었는데 고비 한번 넘기니까 좀 괜찮네요. 응. 고비가 한 열두 시에서 한 한 시? 두 시? 이때쯤에 진짜 졸려 죽을 뻔했는데, 아, 그냥 어떻게 저떻게 해서 그냥 참고 그냥 자, 잘 견디고 있네요. 그 한번 고비 넘기니까 이제 쌩쌩하네. 오늘은 그래서 좀 일찍 잠을 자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아마 약속이 이제 아홉 시 제한이라 좀 일찍 집에 들어오니까 오늘 좀 일찍 자고, 내일도 또 약속이 있어요. 저는 강남 쪽에서 약속이 있습니다. 어, 이, 이 브이로그가 내일까지 갈까요? 저는 잘 모르겠네요. 그냥 오늘 잘 보내고 누구 만났는지 잠깐 간략하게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은 손이 시려워서 영상을 좀 끄고 싶네요. 안녕! 주한이랑 한 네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주한이가 한 삼십 분 늦는다고 해서 혼자 조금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있습니다. 머리가 제어가 잘 안 돼요. 모자를 다시 쓰는 게 낫겠습니다. 오랜만에 건대입구 넘어왔는데 역시 술집은 많고 그 사람들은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. 코로나라서 그런지. 지금 제가 부당거래 다시 보고 있거든요. 오늘따라 유도한 유난히 유난히 그, 그 유승범이 나오는 영화를 좀 보고 싶더라고.
넷플릭스에 검색하면 막 여러 가지 영화가 나오는데 부당거래가 조금 땡겨서 부당거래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아, 그 명장면 있잖아요. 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안다고. 거기서 권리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둘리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귀가 막 오류가 있어가지고 이 밈의 영향이 너무 거대한 거 아닌가. 밈이, 밈이 감각을 좀 지배한 느낌이다. 좀 유승범밖에 안 보이더라고요. 뭐 거기 되게 유명한 뭐 연기 잘하는 배우들이 많이 나오는데 뭐 오창, 오창, 오, 오창, 오창 동백꽃 나오는 그 이장 누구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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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모르겠다. 그 걔도 있고 마동석도 있고 뭐, 뭐, 아 모르겠다. 조연으로 나온 사람들이 멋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 유승범이 욕하는 거는 왜 그렇게 찰진지 모르겠어. 아 정말 유승범이 그렇게 욕을 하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유승범 욕하는 거 보고 싶을 때 부당거래 한번 보세요. 시원시원합니다.
뭐야, 나 나와?
응.
면도하고 오길 잘했다. 면도 할까 안 할까 하다가 했거든. 아니 요즘 요즘 얼굴이 얼굴이 지금 지금은 괜찮은데 여기가 자꾸 터.
왜?
몰라, 여기가 자꾸 터. 그래서 로션을 엄청 찐득하게 바르고 나와야 해. 이제 원준이 형 들어온다. 기다려봐. 왔다. 앱 한번 보여줘.
아, 이거 뭐야?
네. 네.
What's up, my nigga? West side.
<laughs> 왔어 빨리.
What's good, my nigga?
아 형, 앵글한테, 앵글한테 해야지. 앵글한테. 앵글 보이게.
Hey, what's good? What's good? <laughs> It's me, <laughs> it's your boy Wonjun, motherfucker.
Boy 원준.
나 진짜 근데 어. 오늘 미팅 끝나고 바로 왔어.
미팅 끝나고. 어. 오늘 끝내기 전에 오면 안 됐나?
아니 근데 화상 통화를 하는데 여기서 할 순 없잖아.
Hey, hey boys, I gotta go. It's your boy Wonjun.
아 근데 그분이
Don't forget to subscribe and like 이렇게 <laughs>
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 사람이 어. 내 매니저야. 그래서 할 수가 없었어.
이제 저기 주한이랑 원준이 형 왔고 이제 동재 형만 오면 되는데 동재 형이 한 여섯 시에 일 끝나고 온다 그랬으니까 이제 곧 온다고 했거든요. 이따가 양꼬치 먹으러 갈 겁니다. 예.
나 선글라스 써도 돼?
어.
네. 쇼, 쇼.
쇼?
쇼. 아, 이게 그거야?
아, 이마에만 써.
우와. 그거야? 그 최순실이야? <laughs> 비선 비선 비선실세야?
아, 어, 어, 미안.
이런 말하기 뭐하지만? 아, 예.
내가 박근혜 조종해.
아, 예, 예. 야, 주환아, 야, 주환, 야, 정민아, 너 그거 빵모자 괜찮다. 이쁘다.
귀엽 귀엽지?
귀엽다. 어. 이게 뭐야? 근데 어떻게 된 거야? 모자가 어떻게 된 거야?
어?
아, 뭐, 아, 이걸 또 더 쓴 거구나.
어.
이거 누구 찍고 있는 거야?
둘 다?
둘.
아, 근데 나 여기 뾰족 뾰루지 생겼어.
어, 왕건이다.
어, 안건이야 이거. 나, 나 요새 왜 그래?
꿀밤 놔도 돼?
아, 아, 안 돼. 딱 봐도 여기 진짜, 근데 여기 진짜 존나 아파.
형 여기 여기 위치가 살짝 그런 건데 여기 이제 그 뽀뽀하거나 낯선 사람이랑 입맞춤하면 나는
어우. 뭘 뽀뽀를 해. 뽀뽀할 사람이 없는데.
벽에다가 하는 거 아니야?
어, 근데
뭘 벽에다가.
거울이랑 해가지고
<laughs> 샤워할 때 샤워할 때.
거울, 거울 어, 원주, 원준아.
어, 스스로 낯선 스스로 스스로에 대한 항체가 있는 거지.
아, 그건 아니고.
자가면역 질환이네, 그러면.
근데 진짜 왜 그러지? 이상하네. 왕건이야. 근데 이거 짜면 안 되지.
아, 형.
근데 짜면 짜질 수도
이, 이거 짜면 안 되지.
이게 짜면 안 돼.
있을 것 같은데?
아, 이거 짜면 안 되지. Yo, it's boy.
스무디
아니, 이거는 그 믹스 커피가 단 느낌. 그러니까 약간 좀 쓰면, 약간 있어 그냥. 나 약간 그,
설탕이 단 게 다 똑같지, 어떻게 같아?
그 맛있게 단 거랑 약간 쓰게 단 거랑 달라.
어. 이건 뭐 어떻게 단 건데? 맛있게 단 거야? 쓰게 단 거야?
쓰게 단 거지 마.
그 믹스 믹스 과자 중에 커피 커피콩 같이 생겨가지고 설탕 들어있는 거 그런 그런 느낌이라는 거지.
<laughs> 그래. 어. 어. 그러니까. 나 근데 요새 거, 거의 커피 많이 먹냐?
우리 많이 먹지.
아, 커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나 요새 근데 걱정이야.
아, 맞아.
왜?
그거.
당뇨 생길까 봐?
아, 나 근데 아메리카노 블랙 먹는데 그래도 그러니까 커피 자체를 그러니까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잖아 사실.